안녕하세요. 저는 세움기독학교 삼 학년 변의명입니다. 제가 오늘 낭독할 시조는 문무학 시인의 띠앗과 씨앗입니다. 띠앗과 씨앗, 뜻밖의 낱말, 문무학. 글자도 발음도 아주 많이 닮았지만 띠앗은 추상이고 씨앗은 구상이다. 싹 터야 하는 것으로 괄호 안에 묶이고 띠앗이 있어야만 형제자매 손잡고 씨앗이 있어야만 식물이 되이는 앗 하면 힘 모으는 그 까닭이 읽힌다. 띠앗이 있어야 형제자매 손잡고 씨앗이 있어야 식물이 되이는 나는 이 시가 참 좋았습니다. 다음 낭독은 이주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움기독학교 사 학년 이주환입니다. 제가 오늘 낭독할 시조는 이종문 시인의 베짱이 환생입니다. 베짱이 환생. 이종문. 우리 마당 베짱이가 땅에 드러눕습니다. 오른쪽 더듬이 하나 와장창 꺾어지고 반대편 기나긴 다리 몽땅 이름 놈입니다. 일박 이일 동안이나 땅바닥에 뒹굴면서 온몸을 쥐어짜듯이 사투를 벌이다가 진액을 다 토해낸 뒤 숨쉬기를 멈춥니다. 지옥을 탈출하여 극락문에 가닿았나? 베짱이 환한 표정 참 편하게 보입니다. 죽다가 다시 살았네 하는 표정 말입니다.
이 시조 작품은 어른의 시조이지만 제가 읽어도 표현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시조를 좋아지게 하는 작품입니다. 앞으로 우리 시조를 저도 열심히 쓰고 읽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주연입니다. 저는 기업은행 영통지점에서 지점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늘 사람을 만나고 숫자와 마주하지만 때로는 마음이 쉬어갈 자리를 찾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시와 시조에서 마음의 쉼표를 얻습니다. 시와 시조는 바쁜 세상 속에서 내 마음을 맑히는 샘물과 같습니다. 한 구절 한 숨결마다 잊고 있던 나를 되돌아보게 하고 마음속 깊은 곳의 고요를 일깨워줍니다. 오늘 이 시간 시조의 고운 운율 속에서 잠시 머물며 마음의 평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낭송하고자 하는 시조는 김일연님의 구절초 연가입니다. 이 시조는 이 가을에 꽃이 피는 구절초라는 자연 이미지를 통해 누군가의 눈물 자국과 화자의 걷기, 넘어짐, 멈춤을 서로 맞대고 그 속에서 기다림, 상실, 침묵, 존재의 경계를 성찰하게 합니다. 김일연 시인님의 절제된 언어와 정형에 기반한 시적 감각이 현대인의 내면 풍경과 자연이 맞물리는 지점을 아름답고도 숙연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구절초 연가 김일연. 너의 눈물 자국 구절초 피어있네. 가도 가도 하얀 꽃 나는 자꾸 걸었네. 가다가 쓰러져 버렸네. 일어나지 않았네.